아까 전에 화장실에서 보던 등하고 똑같이 생긴 등이 복도에 있습니다. 맞나요?
맞아요. 페이드 인아웃 이제 제품이고요.
얘는 좀 많이
욕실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로 들어갔습니다.
아, 얘는 가면 삼 인치네요. 아까 걔는 이 인치고.
네, 맞아요.
야, 이 조명이 제가 봤을 때 기능적으로도 fade in out, fade in이 됐다가 페이드 아웃이 됐다가 하는 기능적으로도 좋지만 일단 저는 진짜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네.
<laughs> 일단 첫 번째 디자인 너무 예쁘고 눈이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을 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시간차로 어, 너무 놀라지 마 하고 이제 켜지는 거죠.
어. 세아를 찍으러 오다 보면 느끼는 건데 일단 조명적으로 활용도가 높으시고 특이한 조명, 또 이쁜 조명을 많이 잘 찾으신 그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저희도 이거 다 제품들을 다 구비하고 없는 것들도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바리솔, 바리솔로 만드는 여기도 조명, 요 밑에도 심지어 식물을 이렇게 딱 세팅할 수 있는 또 조명.
네.
이게 다 사실은 이거 하나하나 연결하는 게 쉬운 거 아니거든요.
맞습니다.
아, 다 이렇게 만들어야 되고 전선도 날려놔야 되고, 제가 또 작업을 해봤어야 알지만 날려놔야 되고 넣어놔야 되고, 사실은 이거 생각할 게 진짜 많아요. 방들도 이렇게 볼 때가 많은데 일단 제일 첫 번째, 저는 아까 들어올 때 봤어요. 중정이라고 하나요? 진짜 예쁘네요. 어, 집에 들어왔을 때 뭔가 이렇게 널찍한 데가 이렇게 들어오니까 좋습니다, 기분이. 아, 여기는 앉아서 신발 신는.
맞습니다.
아, 이렇게. 아, 저희가 조명에서도 보니까 마그네틱도 딱 보여요. 이렇게 기역자로 이거 시공하는 거 사실은 쉬운 거 아니거든요. 어, 이렇게 기역자로 딱 시공하셔서 마그네틱도 해주시고.
마그네틱이나 라인 조명을 어, 이렇게 보편적으로 쓰기가 어려운 이유가 아무래도 목 작업이 선제적으로 이렇게 오차 없이 잘 되어야 어, 좀 깔끔하게 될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디테일도 공사 초반부터 다 계획이 되어 있어야 적재적소에 놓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네.
아, 디자인 잘한다는 말씀입니다. 신발장 공간도 여기 딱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신발장 공간도 따로 이렇게 나오고.
네.
여기가 자녀방인가요?
아, 네.
한번 열어봐도 되죠?
네.
아, 역시 애기 방 같네요.
네.
어, 가구도 되게 이쁘게 잘 들어왔다. 벽지도 애기 때문에 이렇게 하신 거죠?
맞아요. 고객님께서 여기는 이제 아들이 지낼 방인데 좀 포인트를 넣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예, 조금 민트 계열, 예, 푸른 계열로 많이 사용을 해봤습니다.
음, 음, 딱 봐도 색깔은 아들 방.
네네.
어, 그리고 책상, 이런 책상도 멋지게 해주셔가지고 조명도 딱 들어가고.
네.
오!
<laughs> 네.
야, 이거 찍어주세요. 와, 죽인다. 야, 제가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장난감 같은 거. 얼마나 좋습니까, 이거. 오, 오. 색깔 변환도 됩니다. 이야, 아, 와.
너무 잘 나왔죠. 음.
가구가 이렇게 신기한 건 내가 좀 처음 봐서 영상 하나 찍습니다. 일단은 이런 책상에 딱 앉았을 때 공부했을 때 우리가 이제 보통은 스탠드를 많이 쓰잖아요. 여기 스탠드가 달려 있어요. 근데 여기까지는 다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다 볼 수 있는데 색을 하나, 둘, 삼 단계로 조정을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색 변환이 됩니다.
어, 이것도 좋죠. 근데 제일 신기했던 게 저는 크, 기가 막히죠. 와, 이것도 기가 막히네. 이런 데서 공부하면 서울대 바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제 때는 이 책상이 없었어요. 그래서 못 갔어. 그리고 애기 침대인데 여기도 보시면은 이게 어, 조명이 어, 딱 삼 단으로 이렇게 변한, 변신되는 조명이 딱 있죠. 아, 깔끔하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가구의 이런 포지션이나 이런 것들도 공부를 하기 딱 좋은 포지션이고 해서 가구의 종류 회사들이 많지만 어, 일룸도 있고 리바트도 있고 한샘도 있지만 어, 저는 리바트 가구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옆방도, 그럼 옆방도 애기 방인가요? 공주님 방?
네.
아,
여기 공간은 고객님께서 원래 사용하시던 이제 수납장이나 이제 교구함 같은 게 있어서 따로 들어올 예정이어가지고 모서리 쪽에만 이렇게 리...
아직은 여기 애기가 어리, 어려서 여기는 놀이방으로 쓰시다가 자녀방으로 리폼을 하시려고.
네. 네. 그렇죠. 네. 아직 어려가지고.
그래서 딱 보니까 노랑노랑한 이 별표에 노랑노랑한 벽지에 얼마나 이뻐요. 어, 이 천장지도 똑같이.
네. 아까 옆에 방도 마찬가지고 천정지도 일반 흰색 천정지로 사용하지 않고 이제 포인트로 같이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요. 와, 이 천장지를 포인트로 다 같이 써서 천장하고 구분 없이 이렇게 해놓으니까 뭔가 이렇게 하나의 공간이 된 듯해서 오, 진짜 놀이방?
네.
그런 느낌이 팍 나요.
그렇죠. 음.
어떻게 보실지는 모르겠는데 이쪽에서 저 피디님이 찍어준 데서 저희를 바라봤을 때 이 공간을 보면 이게 어떻게 서른아홉, 서른아홉 평입니까? 서른여덟 평입니까?
네.
이게 어떻게 서른여덟 평이에요? 와, 공간이 너무 어마어마하고요. 제가 발견을 못하고 못 드린 말씀인데 마루가 특이하네요.
네.
신기한데 이게 타일 같은 마루인데 이게 어떤 마루죠?
석재 느낌이 나는 이제 강마루 소재로 저희가 들어갔는데, 네, 디자인이 너무 예쁘죠.
타일 느낌이 나는 마루다, 그죠?
그렇죠.
아, 이게 남들이 보면 타일인 줄 알겠어요.
네.
아까 제 보행감을 느꼈을 때 타일 같진 않았거든요.
그렇죠.
어, 제가 이쪽에서 이렇게 보신 피디님으로 보시면 딱 알겠지만 이렇게 딱 선이 쫙 맞춰져 있어가지고 마치 진짜 딱 복도의 크기를 재서 맞춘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인테리어 현장을 진짜 여러 군데를 많이 이렇게 보거든요. 근데 제가 세아 실장님 오시는 현장은 제가 한 번씩 이렇게 나와서 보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다른 분보다 우리 세아 실장님께서 고객을 좀 생각하시는 거, 그리고 고객을 위하고, 다른 데는 사실은 돈을 많이 주시면 돈을 주시는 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고객을 좀 위하면서 고객 돈을 내 돈같이 좀 아껴주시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게 느껴져요?
어, 진짜 느껴집니다. 다음에 이분 현장 있으면 또 초대 한번 해주실 거예요?
네, 사실 제가 히트 조명에 너무 감사한 게 많은 게 다른 업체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실제로 이 유튜브를 보시고 연락 주신 분이 많았어요.
그리고 또 구독자시다 이러면 제 채널은 아니지만 그 묘하게 감정이 간질간질한 감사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기쁘네요. 동질감이 저희가 있으니까.
네, 그래서 아, 이렇게 유튜브를 보고도 정말 실제로 문의도 이어지는 걸 보니까 다른 업체분들도 많이 연락 받으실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히트 조명 최고!
음. 우리 업체분들도 많이 연락 주시면 이렇게 협업해서 이렇게 연락 오시는 것처럼 많은 컨텐츠 진행할 수 있고, 그리고 우리 지금 보고 계신 시청, 시청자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 구독자분들에 대한 혜택을 저희가 또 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히트 조명의 이 팀장이었습니다.
세아컴퍼니 김예은 실장이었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